뭐 인위적으로 장비를 이용해서 전신 체온을 올리는 치료를 다 온열치료라고 하고 있는데요. 신체 일부분을 달굴 수 있는 국소 온열치료와 전신을 전체적으로 체온을 올릴 수 있는 전신 온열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일단은 그 국소 온열치료는 신체 약 그 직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공간을 한 번에 가열해서 온도를 올릴 수 있는 장비고요. 그래서 어, 신체 일부분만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신 온열 치료는 그 전체적인 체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신 온도가 동일하게 올라가는 치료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국소 온열 치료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예시를 들자면 그 온열 치료를 시행을 할, 하면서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면 효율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, 또 사십이 도 정도의 고온으로 오랜 시간을 유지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그 부위의 암이 자연 사멸하는 전신 온열 치료도 국소 온열 치료랑 좀 동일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특히나 이제 암이 전신에 퍼져 있는 경우에는 그 국소 온열 치료를 그 전신에다가 자-, 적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암이나 방사선을 시도하면서 전신 온열 치료를 시-, 시행하게 됐을 경우 전신에 퍼져 있는 전이암의 치료 효과를 보기가 좀 용이하고요. 또 한 가지 국소 온열 치료랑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면역을 상승시킬 수 있는 효과가 국소 온열 치료에 비해서 좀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실제로 전신 온열 치료 같은 경우에는 암 치료뿐만 아니고 그 선, 그 섬유 근육통 같은 전신 통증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강직성 척추염 같은 만성 자가 면역 질환, 그런 여러 가지 면역 이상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질환에서도 사용한 경험이 있고 치료 효과를 보인 증례들이 있습니다. 실제로 그 연구 사례들을 보면요, 그 전신온열 치료도 다양한 온도를 타겟으로 해가지고 시도가 되었었는데 사십이 도라는 좀 극단적인 온도를 타겟으로 해서 한 시간 정도 유지하는 치료의 경우에는 상당히 위험한 치료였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이 사십이 도를 한 시간 정도 유지하는 것을 잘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정맥 마취가 좀 필요한 경우가 많았고, 그 연구에서는 약 삼 퍼센트 정도의 합병증이 보고가 되었었는데요. 그 일단은 화상, 일부분의 화상이 자-, 가장 심해, 많이 흔하게 발-, 발견이 되었었고, 그 다음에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이제 부정맥이라든지 아니면 혈압이 강하고 뭐 경련을 한다든지 그런 신경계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었습니다.
하지만 요새 사용하고 있는, 특히나 이제 저희 병원에서 도입한 전신 온열 치료 기-, 기구는 사십이 도를 타겟으로 하지 않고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 정도의 그 온도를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보통 한 시간 정도의 그 가온 상태를 유지하는데 환자분들이 크게 부담을 느끼시지 않으시고, 어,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합병증의 보고가 훨씬 더 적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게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심장에 무리가 있다든지 심장에 문제가 있다든지 기존의 폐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의사 면담을 통해 가지고 환자분이 시행을 받으실 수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전신 온열치료의 임상 연구는 지금까지 보고된 바에 의하면 대부분의 치료는 항암제 병행 치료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 단독으로 면역을 상승시키는 것이 환자의 그 암 치료에 충분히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그것만 가지고 환자의 의미 있는 예후를 바꾸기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보통의 경우는 항암제랑 병행을 하게 되는데 항암제를 병행했을 때 그 항암제의 효과가 증폭됨으로 인해서 치료 효과가 늘어나는 것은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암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사용하는 항암제 종류랑 오히려 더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종류의 암이든 가리지 않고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전신 온열 치료기기는 그 고주파 온열 치료, 국소 온열 치료기기인 고주파 온열 치료기기랑 달리 그거는 적외선, 근적외선을 사용하는 기계입니다. 그래서 그 근적외선으로 이용해서 근적외선 램프로 전신 체온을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 정도까지 가온하는 시간이 보통 평균적으로 한 시간 정도가 걸리고요. 그 저희가 원하는 온도까지 올라가게 되면 그 가온된 온도로 한 시간 정도 추가적으로 더 유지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평균적으로 치료 시간만 두 시간이 걸리고요. 그리고 치료 후에도 환자분 이제 컨디션이 그리고 체온이 정상까지 떨어질 때까지 모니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토탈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.